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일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총론이에요. 사례 하나 들어볼까요? 아내가 나의 절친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여러분이 눈치채고 아내에게 말을 하는데 아내는 오히려 적반하장격이네요. 이혼하자 이렇게 먼저 말을 하는 걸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릴게요. 놀라실 거 없고 아내가 잘못을 인정하고 있네요. 오히려 법적으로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일단 저희 이혼소송법에서는, 이혼법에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 유책 배우자의 개념이에요. 혼인생활을 파탄낸 책임이 있는 자는 이혼 청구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권리 자체를 법원은 굉장히 협소하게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내가 어떤 잘못을 인정한다면 그거를 빨리 증거 확보를 하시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글로 쓰는 방법도 있는데 요즘은 글 잘 안 쓰죠. 그런데 녹음을 하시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당사자 간의 녹음 자료는 증거로 쓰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내의 잘못을 인정하는 진술을 녹음을 하세요. 그 녹음할 때 상대편이 누구인지가 특정이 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왜요? 그 상대편도 나중에 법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고 준비를 했는데 아내가 역시 이혼 소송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아내의 청구를 기각하는 방법, 아니 나도 이혼하겠어 이러면서 적극적으로 반대 소송을 시작하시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처음에 확보하셨던 증거 자료는 아주 중요하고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아내가 인정을 하지는 않고 뭐야 이러면서 뭐 아이들 말로서 거의 나 모르, 내가 언제 그랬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역시 소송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증거, 입증을 하는 문제입니다. 입증 자료를 만드셔야 돼요. 아내가 부정을 하는데 어떤 녹음을 하든지 그 다음부터 계속 어떤 아내의 무슨 잘못된 거, 혼인 생활을 파탄내는 자료들이 있는지 계속 좀 하셔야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거, 불법적인 수단을 쓰시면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불리하게 작용돼요. 당장은 어떤 자료를 확보를 하시면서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걸 불법적인 것이 밝혀지면 여러분들의 책임 문제가 오히려 뭐랄까요? 뭐 한 사람은 빠져나가고 여러분들이 책임을 고스란히 지게 되는 불합리한, 불공정한 결과가 된다는 점을 유념을 해주셔서 맞는 방법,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도 받으셔야 되겠죠. 필요하시다면요. 자, 오늘은 이혼 소송에서 가장 일반적인 얘기를 드렸어요. 책임 있는 배우자가 나를 상대로 소송을 걸어올 때 내가 어떻게 증거자료를 확보를 해야 될까? 이 문제들에서 책임을 인정하면 오히려 유리하다. 책임이 없으면 조금 더 증거를 모아야 되는데 불법적인 거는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서 여러분들과 이혼 소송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이십오 년 검사 경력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형사, 민사, 여성, 아동 등 다양한 사건을 해결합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의정부에서 형사 이 부장으로 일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형사부장으로서 검사들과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었죠. 화장품 위조 유통사범들, 그리고 불법 상수원에서 불법 음식점 영업을 한 케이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가축 보험을 타내기 위해서 멀쩡한 소를 다리를 넘어뜨려서 위장해서 가던 편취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는 저는 그리고 저희 부 검사들은 형사부 검사였지만 의정부에서 가장 특수부 못지않은 일들을 했고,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상을 휩쓸었죠. 우수 형사부장, 우수 검사, 우수 수사관, 이런 여러 가지 포상을 받으면서 전국적으로 좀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의 억울함을 대변하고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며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저는 당신의 변호사입니다.